네.
네, 준비됐어요.
자, 오늘의 주제.
네.
좀 더 빨라 보이고 발랄하게 헤드를 치는 연습을 할게요.
아, 네. 아, jive에서 헤드요?
오늘은. 네, jive에서 특히나 무취에서 저희가 헤드를 한번 쳐볼게요.
네. 음, 네.
자, 천천히 시작. 이때까지 저를 봐주시고 항상 골반 시작. Rock and quick. 그러니까 그때 저 계속 봐주시고 rock 쳐! 하나 쳐!
아,
치고 쳐! 네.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보람 씨가 잘 못 치는 것 같은데 다시 해주세요.
다시.
안 되네.
<laughs> 보람 씨가 별로예요.
슬로우로 하니까 더 안 돼.
<laughs> 얼른 쳐주세요. 칠할 때 얼른 쳐.
자, 일단은 나를 봐요.
<laughs>
시작. Rock and 나를 보고 rock and 쳐. 쳐.
왜 안 돼?
<laughs> 이게
네.
천천히 하지 마, 천천히.
알았어. 나 아무 말 안 할게.
아니, 천천히 더 빨리 쳐야 될 것 같아.
나 아무 말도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아, 네네네네네네.
알았어, 알았어. 나 그냥 카운트로 할게.
네, 까다로우시네요, 보람 씨가. <laughs>
시작. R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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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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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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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내가 문제네.
뒤로 한번 쳤어야지.
아니, 이게 이게 연습만 한번 같이 해봐요.
그러니까 좀 작아졌어요. 다시 해주세요.
다시 시작.
연습이랑
이거잖아. 나 이렇게.
시선 신경 쓰느라고.
이렇게.
키까 키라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쳤지. 뒤돌아야지. 뒤돌아 아까 안 했어.
One, two.
그렇지. 이렇게 됐어야
응.
예.
되는데 시선 신경
시선 신경 쓰느라고.
아, 이게
쓰느라 뒤로 하는 걸 지금 까먹었어요.
네네네네.
다시 그냥 카운트만 해볼게요.
시선이 그만큼 어려워요.
카운트해서 같이 해볼게요. 시작. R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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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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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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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and.
앞에 보고 one, two. 예. 여기서 지금 시선하고 무릎 피는 거하고 예.
네, 어렵죠.
어렵죠? 조금만 설명 좀 해주세요.
헤드를 남성이 신호를 줬을 때 몸이 먼저 가고 헤드가 마지막에 따라오는 연습을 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네. 몸이 먼저 가고
몸이 일단 먼저 가야 돼요. 몸이 먼저 가고 헤드가 나중에.
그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예를 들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네네. 예. 보람 씨는 안 되는 건가요?
Rock and 안 되겠어.
안 되겠어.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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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했죠?
그러니까 키, 오케이. 네, 파트너 봤어요.
자, 여기까지도 보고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Lock and 안 될거 볼게요.
네.
Lock, and.
N까지 보고, 휙.
자, lock, and. 나중에 왔죠?
네.
Quick, quick. 이제 쳐주죠?
네.
몸이 가고, 몸이 가고 가는 거예요.
아.
지금 남성분이 앞에 없어서 제가 지금 혼자 텐션을 받기는 어렵지만 설명을 하자면 몸이 가면 뒤로 quick, quick, 또
아. 네, 네, 네. 네, 네. 아. 또 몸이 가고, 오케이. 어. 몸이 먼저 가고, 몸이 돌고, 시선.
응? Quick, quick.
또 몸이 가고, 시선. 오케이.
알겠죠?
네네네네. 이제 보여요.
Quick, quick, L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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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또 몸이 먼저 가고, 시선. 아니네. 이제 끝났네. 어. <laughs> 아.
이렇게.
아. 아, 네. 헤드 턴.
네네.
네. 너.
항상 어깨가 열리고요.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네. 네.
아시겠죠?
아.
이렇게.
이쪽 저쪽 해줘 보세요. <laughs> 네.
이렇게.
멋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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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연습을 집에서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네. 몸부터 그리고 헤드하고 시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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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